안녕하십니까. 락산 도비결입니다. 네, 오늘은 이제 경오월 기유일이에요. 기유일. 예, 이렇게 이제 천간의 사주를 이렇게 항상 천간을 먼저 봐요. 이렇게. 아, 갑이나 기토가 많네요. 이렇게 돼 있어요. 예, 뭐 일반 명리로 치면 이게 이제 기토가 일간이 기토잖아요. 예, 일간이 기토예요. 이렇게 봤을 때 갑은 정관이에요. 그렇죠? 예, 정관. 근데 이제 사주가 돌기 때문에 기유가 이렇게 갑묘가 되기도 해요. 그리고 여기 갑은 기술이 되기도 해요. 기술. 이렇게 볼 때는 또 이 연간에 있는 기토가 정재가 되기도 해요. 정재가 되기도 합니다. 그렇죠? 봉급쟁이 뭐 이런 이잖아요. 예, 정재. 갑이나 기토는 문서가 되고, 갑이나 기토는 사적인 친분이 있는 사람이 되고 이렇습니다. 물론 또 이렇게 기유, 기술이 되기도 해요. 그럴 땐 또 뭐예요? 비견이에요. 비견. 그쵸? 기토가 비견이 되고 갑갑으로 또 비견이 되기도 하고 이렇게 된다는 걸 아셔야 돼요. 예. 근데 이제 이 시간에 뭐 뉴스인가 유튜브에 이제 어떤 내용이 나오냐면요. 예. 일단은 이제 궤도를 먼저 살펴드릴게요. 여기가 갑진이에요. 계속 뭐 바뀌지 않죠. 갑자예요. 갑진이에요. 갑자예요. 이렇게 이제 단편적으로 볼 때 갑자하고 갑진은 서로 돕는 궤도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쵸? 예. 근데 이제 여기서 또 재미난 게 뭐냐면, 예. 갑진 갑진이 갑술 궤도를 만들어요. 갑진 궤도는 폭을 넓힐 수 있는 궤도고, 갑술 궤도는 폭을 좁힐 수 있는 궤도가 되기도 해요. 또 갑자 갑자는 갑오 궤도를 만들어요. 갑오 궤도. 갑오 궤도는 내 능력을 현실에 맞게 반영하는 거예요. 근데 이제 재미난 것은 갑오 궤도가 만들어질 때 연간의 갑진은, 제가 이제 항상 갑오에서 갑진은 공망이다 이런 말씀을 드렸어요. 그렇죠? 공망. 공망은 항상 해외 가상 게임이면서 엎드려라 이런 의미를 먼저 갖고 있어요. 궤도가 어떤 식이 파악되는지 아시겠죠? 이제 어떤 내용이 이 시간에 나왔을까? 그리고 이제 일반적으로 보면 여기에 진진이 있어요. 뭐 진진 자영이다. 우린 이렇게 하기도 하지만 저는 그냥 진술충이다 이렇게 되게 돼요. 진술충이다. 물론 갑자하고 갑진이니까 좋은 충이죠. 좋은 충. 좋은 충이다.
이렇게 됐어요. 그러면 이제 이게 방합충일 때가 있죠. 방합충일 때. 예. 묘진진은 묘진진, 그렇죠? 얘는 묘진술이에요. 그럼 진술의 방합 글자 진은 잘 어려워할 것 같아서 을계무다, 술은 신정무다, 이렇게 돼요. 그렇죠? 그럼 방합충은 최 역할을 하는 글자가 충이에요. 여기서 최 역할을 하는 거는 을과 신이거든요. 그래서 을신충이라는 게 발생하는 거예요. 그 을신충은 을의 문제인데, 을의 문제가 여기 경금이 을이에요. 그 다음에 이렇게 갑갑이 을이나 경을 만들어요. 그럼 을은 월주에 있잖아요. 월주는 이제 마음의 문제라는 거고, 네. 그 다음에 또 을은 연주와 일주의 문제예요. 연주, 일주. 그쵸? 네. 그 다음에 이제 을을이 이렇게 만들어지면 천간의 기가 병화나 신금으로 향하는구나 이렇게 돼요. 병화나 신금을 만든다는 거예요. 병화나 신금. 병화는 행위를 하는 거고 신금은 검증된 기술이고 완성품입니다. 뭐 지켜야 할 예절과 규범이 있고 이렇게 돼요. 그죠? 없는 기는 정화나 임수네요. 정화나 임수. 이 정화나 임수는 정무, 임, 계니까 이제 시주로 기가 가는 거예요. 내 시주를 위해서는 생존 추구를 해야 된다. 임수일 때는 생존 추구고 정화일 때는 독립성이에요. 독립적인 기술력. 그리고 또 이제 보이지 않는 압력 뭐 이런 의미도 갖고 있어요. 이 시간에는 어떤 내용이 나왔을까요? 여기 이제 뭐 뉴스인지 사건 반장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예. 예, 문화재 관리센터래요. 문화재. 예. 기간제 공무원. 예. 예, 기간제 공무원을 뽑는데 뭐 한 시간당 10,000원이 조금 안 됐던 것 같아요. 보니까 기간제 공무원이에요. 근데 6개월 단위로 재계약을 할 수가 있어요. 재계약. 기간제 이제 기간 공무원인 거예요. 그러니까 6개월. 예. 그럼 이제 갑기로 묶여 있는데 갑진갑진은 갑술궤도를 만들어요. 폭을 넓혀요. 폭을 넓히기도 하고 폭을 좁히기도 해요. 그럼 갑의 배경은 역시 연간에 있는 갑이 비견이면서 정관이 되는 거예요.
여기 이제 담당 공무원이 자기가 다른 사람을 선택해서 계약을 할 수도 있고 또 이 사람을 그냥 계속해서 기간제 공무원 연장을 할 수도 있어요. 그렇죠? 그럼 폭을 넓혀서 다른 사람을 선택할 수도 있고 기존에 하던 사람을 계속 선택할 수도 있다는 거예요. 여기 이렇게 이제 갑묘가 되면 을이 만들어져요. 을. 그럼 을이 여기 보면 진중에 을이 있잖아요. 진중을. 그렇죠? 진중을이라는 거는 다양하다, 공적이다예요. 물론 여기 이 월주에 있는 을도 을자가 돼요. 이렇게 을자가. 그럼 얘도 이렇게 진 속에 들어갈 수 있는 거예요. 기간제 공무원에 들어갈 수 있다는 거예요. 예. 근데 여기서 이제 여기가 이제 그 보면은 충이 어디서 났어요? 진진이 났어요. 진진이. 그러면 사나 해로 보강을 한다는 거예요. 사나해. 사나해로 보강을 한다. 뭐 이제 해수는 생존 추구하여 환경이고 사화는 예절과 규범을 지켜야 되는 환경이라는 거예요. 경력을 쌓고. 여기가 이제 좀 나이가 많으신 분인 것 같아요. 근데 여기 이제 문화재 관리센터에서는 취사가 안 되고 그 근방에는 식당이 없대요. 그래서 이 직원들이 돈을 걷어서 이 여기 이제 나이 드신 기간제 근로자한테 돈을 주면 그분이 마트 가서 장을 봐오고 취사를 해서 이분들 밥을 이제 차려주는 역할을 했나 봐요. 근데 이제 뭐 누가 하라고 시킨 것도 아니고, 근데 돈을 걷어서 뭘 했다는 거는 뭐 이제 암묵적인 압력이 있는 거예요. 이분은 사실은 뭐 그 일을 하러 온 건 아니죠. 그 일을 하러 온 건 아닌데 어쨌든 밥은 먹어야 되니까, 그렇죠? 근데 이제 여기서 이제 갑술궤도가 이제 갑술궤도라는 게 꼭 해야 될 것과 하지 말아야 될 것이 있는데, 문화재 관리하는 곳이라는 곳을 잘 보면 어쨌든 화기 위험이 있으면 큰일 나죠. 그래서 이제 거기 뭐 소풍이 오거나 이런 사람들은 다 이제 도시락을 싸갖고 오는데, 이 갑진이 자복으로 갑술궤도를 만든다는 거는 취사를 하면 안 되는 거라는 거예요. 그렇죠? 그 의미도 있고, 또 이제 이 일하시는 분이 이 자복으로 묶인 거예요. 자복. 누가 시킨 게 아니라 자복으로 묶인 였는데, 자복으로 묶인 이유가 뭐겠어요? 계속 자기는 생존 추구를 해야 하고 일을 해야 되니까. 보이지 않는 압력에 의해서 이분은 취사 준비를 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야만 이분들도 편하니까 다시 기간 연장을 할 수가 있잖아요. 이제 궤도는 이제 그런 거예요. 갑오궤도를 만들 때 현실에 맞게 반영한다 이거예요. 현실에 맞게. 현실에 맞게 반영하는데 공망이에요.
이게 이제 어떤 일이 발생하지 않고 암묵적으로 지나갈 때는 별일이 아닌데 혹시라도 불이 나면 큰일 나는 거죠. 그쵸? 그게 이제 병화나 신금이라는 거예요. 물론 여기서는 뭐 이제 뭐 기간제 근로자가 뭐 어쨌든 암묵적으로 계속 자기가 이 일을 식사 준비를 하러 온 건 아닌데 자기 스스로가 식사 준비를 했고 뭐 어쨌든 이렇게 돼서 계속 기간이 연장되었고 몇 년 동안 계속 한 거예요. 근데 이게 문제가 아니라 어쨌든 여기서는 문화재 보호라 취사가 금지돼 있다. 금지돼 있는 걸 알면서 본인들이 취사를 했다. 이게 이제 갑술궤도의 문제예요. 정관이 있고 상관이 있는데 하지 말아야 할 것을 했다는 거죠. 근데 이제 이 시간에 이 공부를 알려드리는 이유는 자복으로 갑오궤도를 만들 때 갑오궤도가 연주에서 공망이라는 거예요. 이분 입장에서는 내가 엎드릴 수밖에 없는 거예요. 왜? 먹고 살아야 되니까. 그래서 다시 이분하고 그래야만 계약 연장을 해주니까 이 갑이라는 사람이 정관이라는 능력을 갖고 이 문서에 대한 능력을 갖고 있는 거예요, 이게. 그렇죠? 그래서 이제 이게 묘진 햇살이라는 거예요. 묘진 햇살. 육합충이고 방합충이고 이래요. 물론 나쁜 충은 아니에요. 어쩔 수 없이 이제 뭐 그러는 거죠. 웃기죠. 이게 이제 궤도가 이런 식으로 바뀐다는 거예요. 뭐 이제 궤도를 보는 것들은 물론 여기에 이제 뭐 또 이제 물론 진술에 오가 있으니까 삼합충이잖아요. 그럼 삼합충이면 정계충이라고 그래요. 정화가 문제다. 임수가 문제다. 정화나 임수, 정화는 압력이고 임수는 생존 추구예요. 생존 추구. 해나 사라는 건 오래 쓸 수 있는 거예요. 그럼 한 번 계약하면 6개월은 그냥 가거든요. 그럼 6개월에 이 시간제 공무원이 어떻게 했느냐를 보고 재계약을 하는 거거든요. 그렇죠? 네. 재밌죠. 예. 그러니까 궤도가 어떻게 되는지를 여러분들이 이제 어떤 식으로 해야. 그래서 이제 제가 급하게 이제 그걸 보고 지금 이렇게 되는 거예요. 진진자영이 뭐 네가 한 게 아니라는 거죠. 그리고 뭐 이분은 또 진진자영으로 오늘 이제 갑이나 기토가 오면 뭐라고 했어요? 항상 개갑무기예요. 이분한테는 이 시주가 문제다 이런 의미거든요. 시주. 그럼 자신의 미래. 그럼 나이가 많으신 분이 어디 가서 일하기가 쉽진 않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엄밀히 말하면 뭐 기간제 공무원을 사실은 식당 아줌마로 쓰신 거죠. 어떻게 보면 주 목적은 이제 그게 될 가능성도 있다는 거죠. 그렇죠? 여기 이제 묘라는 글자가 있고 유라는 글자가 있으면 여기에 이제 인이나 신으로 보강을 하는 거예요. 여기는 인이나 신이 없잖아요. 근데 신이 뭐예요? 제조 환경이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제조 환경. 신이 제조 환경이고 인일 때는 이제 본질을 아는 환경. 특별히 사람이 필요해서 그 일에 필요해서 뽑은 건지 아니면 이제 부수적인 잡일을 시키려고 뽑은 건지가 있는 거죠. 그렇죠? 뭐 그런 거 많아요. 근데 여기에는 어디에도 인이나 신이 없잖아요. 인을 해야 된다, 신을 해야 된다. 내가 계속해서 일을 하기 위해서는 사를 해야 되고 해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해수일 때는 이제 생존 추구의 환경이라고 그래요. 임수가 체가 되니까. 사일 때는 병화가 체가 되니까 규범을 지켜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뭐 자법으로 규범을 안 지킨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문제가 되는 거예요. 이게 이제 나가면 여기 이제 문화재 이쪽 관리공단은 어떤 이제 문제가 발생하겠죠. 공무원들이 뭐 공무원들도 마찬가지고 법을 집행하시는 분들도 마찬가지고 자기 스스로가 법을 알면서 법을 어기는 경우가 많아요. 저도 마찬가지고. 그쵸? 근데 이제 그게 이제 엄청 중대한 문제가 발생해서 일이 터졌을 때 이제 그게 큰일이 나는 거죠. 밤에 무단횡단을 했어. 무단횡단을 할 수도 있죠. 근데 이제 잘 안 살피고 하다가 신호 위반하는데 치여 죽을 수도 있는 거예요. 이게 진진이라는 게 또 지금 이 시간에 이렇게 얘기하는 이유도 이런 거예요. 뭐 차가 없고 잘 살피고, 예, 뭐 또 뭐 이제 신호등이 꺼져 있는 경우도 있잖아요. 그때는 잘 살피고 건너면 돼요. 잘 살피고. 그냥 무작정 뭐 건너면 이제 큰일이 날 수 있다는 거죠. 그렇죠? 그런 거예요. 정화나 임수는 이때 불확실한 정보거든요. 불확실한 정보. 어떤 일이 발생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안 일어나는데, 이게 이제 운이라는 게, 이게 불법적인 일을 계속 반복적으로 하다 보면 결국에는 운에서 터지게 돼 있어요. 이렇게 잘못된 기운이 와서 만나거든요. 운은 계속 돌잖아요. 계속 좋은 기운으로만 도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